안녕하세요. 주티스티비입니다. 오늘은 조금 영상에 이어서 요 보너스 마지막 단계 요거 클리어하겠습니다. 마지막은 제가 보트 낙법을 할 건데요. 이게 보트 낙법이 너무 어려워서 보트를 밑에 설치해놨어요. 그래서 승선만 누르면 되게 할 거예요. 자, 이제 서바이벌로 바꾸고 마지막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됩니다. 백오십이에요. 백오십이 높은 거일 수도 있고 낮은 거일 수도 있는데, 야! 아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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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겠습니다. 그냥 이거는 카메라 안 끄고 하겠습니다. 뭐 은근히 시간이 걸리네요. 백오십까지 올라가야 돼서 한 번 더 못하면 이트 도전이 좀 어려울 것 같은데. 자, 갑니다. 이트 도전 승선! 아, 이게 어렵네요. 아, 보너스는 결국 못 낀 걸로 하죠. 안녕.